자, 그래서 제가 오늘 한번 해볼 게임은 무엇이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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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제가 해볼 게임, 우리 서울대생, 이제 서울대생 게임 만드시는 분이 만드신 이 제목이 이거였나요? 나만의 작은 아이돌. 나작아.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나만의 작은 아이돌. 하, 오늘 같은 중요한 날 지각을 하다니. 어제 미리 준비해놓고 잤어야 되는데 말이야. 몇 달 전 유튜브 알고리즘은 나를 유비아 솔로 데뷔 영상으로 이끌었다. 어느새 그녀에게 입덕해버린 나는 지금 그녀의 실물을 영접할 수 있는 팬 미팅 장에 도착했다. 본격적으로 덕질 시작하며 알게 된 거는 유비아가 2년 전에 해체된 걸그룹인 페트리코의 출신이라는 것이다. 페트리코 해체 후 유비아가 솔로로 데뷔하자 그나마 있던 팬들은 그녀의 솔로 욕심 때문에 팀 해체된 거 아니냐며 등을 돌렸고, 차갑기만 한 그녀의 태도에 대중의 반응 또한 미적지근했다고 하는데, 난 오히려 차가워 보이지만 살인 듯한 유비아에 완전히 홀려버렸다. 그래 그래 그래, 어? 얼마나 힘들었겠어 우리 유비아씨가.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어? 보빙이 있어. 유비아다! 야! 유비아다! 근데 왜 화를 내고 있는 거지? 스태프인가 아니면 매니저인가? 뭐지?
아니, 어떻게 아무도 안 오냐고. <clears throat> 매니저님, 이거 뭔가 잘못된 거 아니에요?
아, 오른쪽 위가 이제 유비아씨가 말하는 거고 여기 아래가 내 선택지야. 오케이 오케이, 완벽 파악해버렸다 이제. 근데 제가 빠꾸수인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진짜 팬이에요가 맞아요. 팬이에요! 호호! 언제부터 오고 계셨나요? 아, 지금 이 기분으로 팬미팅 거지 뭐 못할 것 같은데 분명 아까 전에 아무도 없었는데. 어? 뭐야, 선택지가 없는데요? 잠깐만요. 어? 이거 내가 적는 거야? 이거 내가 적는 거구나. 내가 여기다가 내가 보내는 거구나. 방금 도착했는데. 방금 도착했다고 소녀? 찡긋. <laughs> 그래서 뭐야? 야, 호감도 올라갔어! 아니, 호감도 왜 올라감? 뭐임? 아, <laughs> 인사를 제대로 안 했네요. 전 유비아예요. 그쪽은 이름이 뭐예요? 영양파라고 합니다. 너무 팬이에요. 와!
오늘 왜 늦으신 거예요?
나도 알아요, 팬인 거. 아, 선 넘네. 유비아씨가 상당히 싹바가지가 없네요. 저 실제로 보니까 어때요? <laughs> 실제로 보니까 별거. 아, 근데 좀 1번 마렵긴 한데? 1번 좀 마려운데? 근데 뭐 실제로 보니까 별거 없네요.
호감도 10 뭐? <laughs>
사실 오늘 이 팬미팅 걱정 많이 됐어요.
아, 바로 가네. 오늘 팬미팅이 걱정 많이 됐대. 그래요, 왜요? 그랬을 것 같아서 마음이 안 좋네요. 자, 이게 두 개가 있잖아요, 님들. 알려드릴게요. 그치, 이건 1번이야. 왜냐? 그래요, 왜요는 내가 이 사람에 대해 아는 게 없다는 걸 내가 증명하는 거예요, 지금. 맞아요.
솔직히 많이 안 오실 줄 알았어요.
맞죠?
페트리코, 알죠?
페트리코 알지? 유비아 씨가 있던 그룹이잖아요. 아니요, 모르는데요. 그럼요, 제가 유비아 씨인데 팬인데 유비아 씨 되고 하는 건 다 알죠. 이건 아니야. 이거는 절대 아니에요. 이 두 개는 절대 아니고 무조건 1번. 당연히 알고 있죠. 아시는구나. 그럼 페트리코 왜 해체했는지 아시나요? 어? 자세한 건 모르지만 유비아 씨 때문이 아니라는 건 알고 있습니다. 가자.
페트리코 해체된 거 내가 솔로하고 싶어서 그렇게 된 거 아니에요, 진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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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안물안궁 뭐야, 씨. 안물안궁. <laughs> 아니, 안물안궁? 아니잖아요. 아, 아니잖아요. 아, 님들 뭐예요, 진짜. 아, 사실 안물안궁으로 <laughs> 사행시 해보겠습니다.
어이가 없네, 개새끼.
오늘은 음악방송 방청 당일이다. 방청이 끝난 지금 나 주차장에서 유비아 씨를 기다리고 있다. 왜? 왜 기다려? 방청은 재밌었고 무대 중간중간에 그녀와 눈이 마주칠 때마다 너무 설렜다. 마지막에 가수들이 다 나와서 인사를 하는데 유비아에게 아는 체를 한 남자 아이돌이 있었다. 그 남돌이 유비아를 보는 눈빛이 꽤나 거슬렸다. <laughs> 야, 너가 뭐라고 뭘 거슬려! 그렇게 방청이 끝나고 몰려오는 필요에 얼른 집을 가려고 하는데 누가 뒤에서 날 붙잡았다. 돌아보니 유비아였고 매니저가 사라졌다며 혹시 차가 가져왔으면 속도까지만 태워줄 수 있냐고 물어보는데 부탁하는 그녀의 얼굴이 너무 가까워 심쿵한 마음을 눌러두고 대응이 된다고 대답했다. 아, 뭐 잠깐만. 백수래매. 차가 왜 있는데? 유비아씨 여기에요. 타세요. 저는 뭐 100년 전부터라고 하긴 좀 그렇고 제가 또 한 운전하죠. 조심히 들여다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저 운전 시간 한 5년 정도 됐습니다. 이분은 나에게 좀 약간 으스대는 걸 바라는 게 아니라 진짜 얼마나 한 건지 궁금해서 그런 게 아닐까? 2번은 무조건 아닌 것 같고 1번이나 3번이야. 아, 여기서 좀 유쾌하게 갈 거냐 아니면 이제 좀 약간 소소하게 약간 무난한 선택을 할 거냐 그건데, 유쾌하게 가자고? 유쾌하게? 유쾌하게. 유머가 없는, 맞아. 유머가 없는 세상은 재미가 없잖아. 가자! 100년 전부터요.
아니야.
아, 여기에 내가 26씩 원다고 하면 가능할 거야. 한 번도 실수하면 안 돼. 다 잘해야 돼.
Nope, nope, nope.
아, 저기.
응?
지금까지 고마운 게 너무 많아서 나중에 밥 한번 사고 싶은데 번호 주실래요?
아, 밥 한 끼를, 아이고. 양파야, 좋았다! 그렇게 유비아를 숙소에 데려다주고 집에 도착하니까 그녀에게 와있는 연락. 매니저가 그만둔 것 같다고 혹시 본인의 매니저를 해줄 생각이 없냐 문제였다. 오, 진짜? 고민되면은 다음 주 행사의 일정을 함께 해보고 결정이 된다는 그녀. 난 그녀에게 일단 임시 매니저로 행사에 참여한다겠다고 했고, 그게 내가 지금 유비아와 지방 행사에 와있는 이유다. 주차를 마치고 야외무대 쪽으로 가보는데 먼저 내린 유비아가 어떤 남자랑 얘기를 하고 있었다. 지난 방송 때 유비아에게 안 척했던 마음에 안 드는 그 남돌이다. 지릿! 아, 불쾌한데? 야, 너가 뭐라고 뭘 거슬려! 가까이 가봐야지.
어, 매니저님 오셨어요? 여기는 제 친한 동료 강호예요.
강우.
강호야, 이분은 내 매니저님이셔. 그럼 내가 이따 연락할게, 강호야. 오늘 무대 파이팅해!
와, 사이가 너무 가까워 보이는 거 아니야? 맞아요. 공연은 늘 설렐 수밖에 없죠. 방송 왔을 때 강우 봤나요? 기억나죠? 아, 기억나요. 그때 유비아 씨에게 말건분 맞죠? 저는 다 보고 있었답니다. 전 유비아 씨만 보고 있었다고요? 오케이! 이건 지금 자기를 봤다는 걸 어필한 거죠, 지금 제가?
강호 귀엽지 않아요?
내가 더 귀여운데 뿌잉. 별로 안 귀여운데요, 크크. 저는 유비아 씨가 더 귀여운데요. 히읗히읗.
와우.
아, 좋아요! 양파링. 그리고 얼마 전 유비아한테 우리가 처음에서 술 한잔 했던 이자카에 만나자는 연락이 왔다. 나한테 말 못한 힘든 일이 있거나 싶어서 알겠다고 그랬는데 그녀에게 문자가 하나 더 왔고 그걸 한참 읽다가 답장을 했던 것 같다. 약속 당일인 오늘 조금 일찍 이자카에 도착해서 그 문자를 다시 읽어보는데 여전히 떨린다. 왜? 데이트니까 멋지게 입고 와요, 영양파씨.
일찍 와 있었네요.
와, 뭐냐고!
오래 기다렸어요?
아니에요, 저도 금방 왔어요. 여기 오랜만이네요.
기억나요? 여기.
오늘 기억난다고 확실하게 말해주는 게 낫겠죠? 2번!
맞아요.
아!
오늘 나온 거
아니,
내 문자에 대한 긍정적인 대답. 맞죠?
뭐야?
나 당신 좋아해요. 우리 만나볼래요?
변변찮은 사람이지만 저라도 좋으시다면 유비아 씨와 교제하고 싶어요. 너무 좋아요. 나중에 데이트해요.
오늘 좀 멋지네요.
오케이! 30점.
데이트라 신경 좀 쓰셨나?
당연한 소리죠.
나 진짜 심쿵했잖아요까지 나와버렸죠? 양파링. 유비아 씨는 항상 예뻤는데 오늘은 왠지 더 예뻐 보이네요. 으악! 오그리 토그리 와. 뭐야, 영양파씨 원래 이렇게 sweet한가요? 원래 sweet했나요? 아, 유비아씨 앞에선 좋은 말만 해주고 싶어서요. 와! 미쳤다! 영양파씨 솔직히 강호 질투했죠? 맞아요! 그 강호 그 자식 말이야, 어? 잘생기면 다야? 잘생기면 다냐고! 그랬어요. 걱정 마, 유비아. 영양파씨가 더 귀여우니까. 아, 나 뭔가 나 오글거려가지고 타샤를 못 치겠어. 정신 못 차리겠네. 와. 그래도 유비아 씨는 이제 내 여자니까 질투 안 해요.
지금 집 가긴 아쉬운데.
2차 가자, 2차!
우리 2차 갈까요? <laughs> 숙소 어때요?
유비아 진짜 겁도 없네, 근데. 에이, 안 돼요. 시간도 너무 늦었고 위험해요.
아, 뭐가 위험해요. 치, 나랑 술 더 마시기 싫어요?
귀여워! 유비아 씨 아주 귀여워, 그냥. 아니요, 그럴리가요. 너무 좋아가지고 안 되는 거예요. 대신 내가 숙소까지 바래다 줄게요. 갈까요? 갑시다. 그녀의 숙소 앞에 도착했다. 더 있다가 큰일 날 것 같으니까 얼른 집으로 돌아가야겠. 아, 잠시만, 이거 설마 라면 먹고 갈래 요즘 버전 아니야? 나 진짜 들어가요. 빨리요. 아, 야바이. 뭐야, 바로 갔네? 대면 대면 처음 만난 사이. 왜, 아니, 우리 연인 사이잖아. 왜 처음 만난 사이 됐는데? 예, 우리 고양이 코코야. 누나 애인이야. 인사야. 진짜 고양이였네? 근데 진짜 고양이만 보러 온 거 아니잖아요, 영양파씨. 오! 그럼 시작할까요? 그럼 어서 덱을 꺼내도록 해라! 듀얼을! 너의 바지에 있는 덱을 꺼내라, 유비야. 바로 듀얼이다. 오리노탄! 도로! <laughs>
Don't even worry about it.
그럼 시작할까요? 그러던지요! <laughs>
2,000 years later.
그날 이자카야 유비아씨 숙소에서 우리는 데이트를 시작으로 사귀는 사이가 되었다. 연예인과 매니저 붙어있는 게 당연하고 붙어있는 시간이 많을 수밖에 없는 사이라 비밀 연애가 어렵진 않은데, 카페 데이트나 드라이브 같은 소소한 데이트부터 사람들 많은 장소에서 하는 스크린 데이트까지 그녀와 함께라면 뭐든 즐겁다. 아, 얼마 전에 강호씨를 만났는데 그녀가 내게 팔짱을 끼며 강호씨에게 날 애인이라고 소개했다. 그때 그 짜릿함은 아직도 잊을 수가 없다.
뭐야, 우리 오늘 어디 가는데 이렇게 멋지게 하고 왔어? <laughs> 나 기대해도 돼?
우리 오늘 바다가 우리 여행 못 간 좀 됐잖아. 바다 보고 싶을 것 같아가지고 데려가려고.
진짜? 완전 좋아!
양태양 해버렸다.
안 그래도 요즘 바다 보고 싶었는데 감동이야.
금태양파 해버렸다. 금태양파. <laughs> 금태양파 해버렸다. 완전 좋아? 다행이다. 그럼 이제 차 타고 출발할까? 레이디, 이쪽으로. 영양, 뭐야, 왜 더빙 안 돼? 영양파. 응? 왜? 뭐 놓고 갔어?
내가 많이 사랑해.
나도.